오늘은요, 제가 어디를 갔다 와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 뭐 좀 사고 많이 했어요. 그래가지고 오늘은요, 오랜만에 제가 동영상을 찍는 것 같네요. 일단 케이크를 만들 거예요. 오렌지 케이크. 준비물은 아이스크림 토핑 오렌지. 일단 딸기 휘핑 토핑도 일단 준비해봤고요. 핀셋, 캐스틀, 제일 중요한 천사점토, 그리고 두 번째로 엄청 중요한 이 글라스 데코. 저 새 거예요, 다. 진심 되게 좋아요. 이거 다 새 거. 끝까지 들어있는 매너. 그리고 이거 다 펴서 발라줄 도구 이런 거. 플라스틱 해가지고 이렇게 펴서 발라줄 도구. 저는 제가 가위를, 근데 제가요, 이거 제가 끝에 부분 잘랐어요. 그리고 이거 케이크 해가지고 이렇게 딱 눌러주는 거 이렇게 눌러 도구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핀셋도 필요할 거예요. 일단 이거를요 동그랗게 해주세요. 이거 새 거예요, 케이크들. 원래 여기에 이렇게 죄송합니다. 여기에 들어갔던 건데 제가 이거 뺐어요. 이거 동영상 찍으려고 넣고요. 이 도구를 눌러주세요. 됐다. 이렇게 됐어요. 되게, 되게 예뻐요. 여기에 일단 이 글라스 데코 주황 색깔을 해주셨죠. 이제 이걸로요 펴발라주세요. 이렇게 해주셨죠. 이제 이걸로 펴발라주세요. 이렇게. 이게 부족할 수도 있어요, 글라스 데코가. 근데 충분히 저는 했으니까 이걸로도 충분해요. 조금만 더 할게요.
됐어요. 발랐어요. 이 옆에는 제가 나중에 이거 끝나고 발라서 보여드릴게요. 이제 아이스크림 토핑을요. 다 붙일 곳을 정해주세요. 좀 비틀어진 게 가운데 쪽이 아니게 너무 가운데만 하면 좀 이상하죠. 그래서 가운데 다 해주세요. 그리고 휘핑 토핑은요. 나도 예뻐요. 근데 이건 놓을 자리가 없어요. 이거만 한 것도 되게 예뻐요. 근데 토핑을 준비해주세요. 이거 위에다가 이제 글라스 젤리 데코 살려는데 없더라고요. 작은 다이소에 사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발라주세요. 진짜 흐르는 것처럼. 이렇게 해주세요. 근데 제가 오렌지 토핑이 있거든요. 근데 지금 상관 갔더니요. 거의 다 이상해요. 사는 왕관은 네, 다 이상해요. 그래도 어쩔 수 없죠 뭐. 망작인데. 일단 손을 넣은 것 중에 그나마 괜찮은 거는요. 이거. 이 겉에가 잘 안 됐지만 그래도 이게 안 이거 초점이 잘 안 맞춰지거든요. 그래도 일단 이거요. 그나마 선이 잘 보여요. 이거를 잘라서 넣을 거예요. 모양이 이상하더라도 잘라서 넣을게요. 잘라서 쓰면 또 예쁠 수도 있잖아요. 헉! 잘라 위에다가 이렇게 딱 해주시면 됐다. 네, 그럼 이상으로 WXKNG의 오렌지 케이크 만들기였고요. 좋아요, 구독 많이 올려주세요. 안녕.